이곳 상암동은 우리나라 VR, AR 콘텐츠들의 <laughs> 안녕하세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권민경 사무관입니다. 저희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VR, AR의 메카라고 하는 상암동 누리꿈 스퀘어 앞에 와 있습니다. VR, AR, 우리가 흔히 합쳐서 실감 콘텐츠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이곳 누리꿈 스퀘어에서 실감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자, 과연 어떤 곳일지 함께 가보실까요? 아니 근데 겉보기에는 여기 음식점밖에 없어 보이는데 여기에서 무슨 VR, AR 콘텐츠를 찍는다는 거죠? 오랜만에 서울 와서 들떴어요. 여기가 지금 K실감 스튜디오가 있는 그 스튜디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 네, 드디어 이번에 새로 문을 연 K실감 스튜디오라는 곳에 저희가 와봤는데요. 여기가 무려 100평 규모로 아시아 최대라고 합니다. 여기서 실감 콘텐츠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데 한번 스튜디오에 직접 가보겠습니다. 신발은 안 잡으셔도 돼요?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아, 예. 아, 예, 들어오세요. 여기 대화 중입니다.
네, 여기가 실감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K스튜디오 아닌데요. 여기에 4K 고화질 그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 60대와 그리고 그렇게 찍은 영상들을 하나로 병합 처리하는 300대의 렌더팜이라는 그런 서버 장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여주실래요?
AR 스튜디오를 미국과 일본에 가서 촬영한 적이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화질이 약간 떨어졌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카툰처럼 나왔었는데, K실감 스튜디오에서 제작을 한 결과물은 퀄리티도 높고 사실감도 뛰어나서 앞으로 많이 애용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이 스튜디오의 핵심 장비라고 할 수 있는 렌더 팜이 있는 곳인데요. 렌더 팜이란 게 뭐냐면요. 저희가 아까 그 스튜디오에서 4K 고화질 카메라로 찍은 다양한 영상을 그 병합 처리해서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서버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가 그냥 컴퓨터 하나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하나당 가격이 무려 1,500만 원. 여기 있는 렌더 팜이 총 300대인데요. 그 300대의 렌더 팜들로 과연 어떤 작업을 하느냐. 저희가 아까 그 4K 고화질로 360도 입체 화면을 찍었는데요. 그렇게 찍은 촬영 결과물을 여기서 이제 실시간으로 병합 처리해서 하나의 결과물로 압축을 하게 됩니다. 360도 고화질의 입체 컨텐츠를 찍게 되면은 1분에 무려 54기가의 그 용량의 컨텐츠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54기가 하면은 잘 상상이 안 가실 것 같은데요. 보통 우리가 IPTV에서 2시간짜리 영화를 보게 되면은 그 영화의 용량이 한 3기가에서 4기가 정도가 됩니다. 54기가면 몇 배인 거야? 보통 1분짜리 영상을 찍게 되면은 1시간에서 2시간가량의 시간이 소요가 되면은 1기가짜리 결과물로 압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1기가짜리로 줄여진 컴팩트한 용량의 그런 결과물들을 이제 소비자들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서 마음대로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K실감 스튜디오를 같이 둘러봤는데요. 실감 콘텐츠는 5G의 핵심 서비스이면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끌어갈 비대면 산업의 또 주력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이제 다양한 의료, 교육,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중소벤처기업들이 꿈을 현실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권민경 사무관, 권혁중 주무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